제자 이지함의 말에 서경덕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그러지 마라. 소용없을 거다. 저런 자의 사주는 운명조차 비켜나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야기꾼 바다북입니다. 새해 인사드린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생각했던 대로 흘러가고 있나요? 계획대로 흘러가든 그렇지 않든 사람들은 늘 미래를 예측해보고 싶어하죠. 그래서 벌어질 수 있는 상황들을 유형화하고 그에 따라 설명하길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그 인기가 조금 식긴 했지만 MBTI 역시 그런 맥락이라고 생각됩니다. 16가지 유형에 따른 사람의 성격과 각 성격 간의 궁합. 그런데 이런 유행은 요즘 생긴 게 아니랍니다. 사주팔자라는 말 아시죠? 거긴 나누는 유형이 기본으로 60가지거든요. 복희씨, 문왕, 주공, 공자 이 네 사람이 공저로 편찬한 인간의 삶에 대해 풀어낸 책이 바로 주역입니다. 그리고 이 주역은 사주팔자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주역을 다시 집필한 조선 중기 유학자 서경덕 선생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황진이의 연모의 대상으로도 알려져 있었고 죽을 때는 살고 죽는 이치를 깨달은 지 오래니 편안할 뿐이다 라는 유언을 남길 만큼 깊은 사유의 세계를 거닐었던 서경덕 선생이 말년에 그의 제자들과 여행을 떠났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서경덕이 그의 제자들과 유랑 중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충청도 어느 마을에 도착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마을에는 아무런 인기척도 없었고 그뿐만이 아니라 모든 집들이 텅텅 비어 있었다. 서경덕과 제자들이 이상함을 느끼고 마을 어귀에서 머뭇거릴 때쯤 갑자기 포졸 하나가 숨을 헐떡이며 뛰어와서 막아섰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기부터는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자 서경덕이 의아해하며 물었다. 무슨 일인가? 다짜고짜 무슨 연유로 길을 막아서는가? 그리고 이 마을에는 왜 아무도 없이 이렇게 텅 비어있는 건가? 그러자 그 포졸이 대답했다. 얼마 전부터 마을에 전염병이 돌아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마을뿐만 아니라 아랫마을과 이 주변 모든 곳이 전염병이 돈 상태입니다. 이 길로 지나시면 위험합니다. 돌아가셔야 됩니다.
이 말을 들은 화담 서경덕은 더욱 의아해하며 되물었다. 그래. 아니 그런데 왜 자네는 그렇게 위험한 전염병이 있는데도 피신하지 않고 혼자서 우리의 길을 막고 있는 겐가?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지 않은가? 그러자 그 포졸이 대답했다. 다른 관리들과 포졸들은 전염병이 나서 사람들이 죽어나가자 바로 모두 짐을 챙겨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혼자 이 길목을 막고 있습니다. 서경덕은 다시 포졸에게 되물었다. 그래. 그럼 자네는 왜 그들이 짐을 챙겨 내뺄 때 함께 도망치지 않았는고? 그러자 그 포졸이 정색하며 대답했다. 만약 그자들이 줄행랑을 친다고 나까지 가버리면 이 길은 누가 막겠습니까? 이 통로는 다른 지역에서 들어올 때 거칠 수밖에 없는 유일한 입구입니다. 내가 이 길을 막지 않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영문도 모르고 전염병으로 죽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나 혼자라도 이 길을 막아야만 합니다. 그만 물으시고 돌아가십시오. 위험합니다. 그 말을 들은 서경덕은 씩 웃으며 대답했다. 그렇게 된 게로구만. 고맙네 자네. 걱정해주는 마음은 알겠네만 우린 꼭 여길 통과해야 해서 지나가도록 함세. 자네 역시 몸조리 잘하시게나. 포졸은 더 이상 막아서지 않았고 서경덕과 제자들은 다시 발걸음을 옮겼다. 제자들 중 한 명인 토정 이지함은 스승과 포졸의 모든 대화를 지켜보고는 스승인 화담에게 슬며시 말을 건넸다. 스승님, 저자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마을 사람들이 병에 걸려 죽어가고 동료 포졸들 뿐만 아니라 마을 관리들까지 다 도망가는 마당에 남아서 마을을 지키다니요. 스승님, 제가 가서 저자의 사주를 한번 보고 올까요? 제자 이지함의 말에 서경덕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그러지 마라. 소용없을 거다. 저런 자의 사주는 운명조차 비켜나간다. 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 평생 동안 인간의 삶과 죽음의 이치를 연구하는데 본인의 인생을 바쳤던 학자가 운명이 비켜나가는 상황을 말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는 거슬러 올라가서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였는데요. 저는 정서적인 사춘기가 고등학생 시절에 왔습니다.
수능을 준비했던 당시 저는 윤리와 사상이라는 과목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사랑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목을 수업해 주셨던 선생님이 이현이라는 선생님이셨습니다. 인터넷 강의로만 뵌 거기 때문에 어쩌면 일방적인 관계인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만 저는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정말 큰 당당함과 용기를 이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생각했던 것이 앞으로의 내 인생은 무언가 정해진 게 아니고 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답니다. 그리고 그때를 기점으로 한참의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저는 사주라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한참 지난 지금 고등학생 시절 때 들었던 이야기의 출처를 몇 번이나 찾길 시도했지만 저와 같은 출처를 가지신 분들 외에는 제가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게 이야기를 들려주신 선생님께서 아예 없는 말을 지어낸 것이 아니라면 저는 충분히 가치 있는 이야기고 어느 책인가 적혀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오늘 컨텐츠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이야기까지 들으신 후에 네가 선택한다고 할 수 있다는 것, 그거조차 운명이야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여전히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바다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